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
짜자잔, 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. 뭐지? 저번 주 월요일부터, 월요일날 해외 갔나? 하여튼 해외여행 갔다 와가지고 연휴 끼고 뭐 하다 보니까 계속 쉬었어요. 네, 한번 하루 나와서 일하긴 했는데 간단하게 했고, 자, 우선 반송동 잡았고, 반송동에서 이제 일직동 잡아 다시 올라갑니다. 저 앞에 계신 것 같은데 우선 일직동으로 올라갈게요. 어후, 한 일주일 놀고 오고 또 며칠 놀다 보니까 진짜 감이 없네요. 자, 일직동에 오랜만에 왔는데 이 시간부터 그래도 콜 주는 시간이고, 또 노지를 두 개 탔기 때문에 노지에서 줄 거, 노지로 줄 확률 많고, 제가 지금 요 밑에 쪽에 있기 때문에 밑에 쪽에서 주는 거가 들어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그냥 있도록 할게요. 근데 콜은 사실 저 위에서 많이 뜨긴 하는데 여기 있는 김에 요 밑에서 그냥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광명역 아래에서, 광명역 안에도 원래 기사님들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 안쪽에는 안 계시나 봐요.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? 자, 오늘 또 시작해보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분위기일지 감이 안 와서 그냥 <laughs> 열심히 할게요. 네. 짜자잔. 송도, 네, 더샵 퍼스트 파크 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송도 뭐, 송도 도착하면은 열 시 조금 넘으니까 네, 후딱 잡고, 네, 까불지 않고 오늘 약간 월요일 같은 기분으로 일하도록 할게요. 근데 생각보다는 조금 더 있긴 한 것 같아요. 박촌동도 바닥에 있고. <laughs> 네, 이따 보시죠. 짜잔, 잘 도착했고요. 네, 박스 여기가 요즘 확실히 핫하긴 한 것 같아요. 위에 뭐 기사님이 얼마인지 뭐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요즘은 요 블럭이 확실히 뜨겁긴 뜨겁다고 느껴지네요. 근데 웬만한 콜은 다 여기서 많이 나오긴 해요. 여기가 신축, 신축 먹자기 때문에 저도 만약에 해경에서 먹자고 하면 차를 굳이 타고 가자고 하면은 저도 여기 새 거에서 먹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후딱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콜은 분위기는 조용하네요. 송도답게. 콜이 정말 없네요. 자, 우선 상동 이만 팔천 원. 우선 삼만 오천 원에 송, 그 어디지? 정자동, 그 수원 말고 정자동 하나, 그 삼만 오천 원에 영등포, 뭐 그 정도는 저도 타고 갑니다. 삼만 오천 원. 그리고 삼만 오천 원에 영통, 아, 다 삼만 오천 원에 줘요. <laughs> 네, 그나마 가면 영등포나 갔을 것 같은데 다 못 잡았어요. 어, 안 누른 것도 있긴 하지만. 자, 이따 보시죠. 상동으로 나갈게요. 짜잔 짜잔. 분위기를 보아하니까 쉽지 않을 것 같고, 착지는 양방이네. <laughs> 어찌 보면 양방인데 양방 아닌 양방이지만 양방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아, 둘 다 너무 많다. 여기도 많아요. <laughs> 자, 아까 뭐 누가 화이팅 하라니까 화이팅 하면 될 것 같고, 이제부터는 빨리 그냥 치고 나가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. 주는 거. 여기까지는 어찌어찌 잘 왔는데 이따 보시죠. 이거는 뭐 상황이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바닥에 콜은 좀 있는 것 같은데 푸단 키고 손내 또 일 번 출구는 나랑 또 머네. 아, 거리가 애매하네. 양쪽 양쪽 중에 한쪽으로 붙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따 보시죠. 자, 가야 될 것 같아서 잡았어요. 이만 육천 원에 예, 중동으로, 아, 중동에 푸르지오. 오늘 일직동을 두 번 들어가는 이런 기적 같은 일인데, 예, 일직동 가도록 할게요. 이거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오늘 분위기 보면 살벌하니까 이따 보시죠. 자, 기가 막힌 착지인데 원래 옛날 라떼는 말이죠, 여기 딱 이 시간에 도착했으면 지금 콜이 엄청 터져야 되는데 이 정도면 기사님 지금 아예 없는 건 <laughs> 이쪽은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가시려는 분들 남아 계신 것 같고, 네, 지금 여기 한 다섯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며칠째 맞춤 콜을 안 주는, 맞춤 추천가까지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은. 근데 하여튼 뭐라도 하나 줄 것 같습니다. 이따 보시죠. 주긴 죽었죠. 와, 근데 살벌하네, 살벌해. 음, 백오십삼만 원 하나 놓치고 콜이 없어. 안양 그냥 이런 삥이나 좀 몇 개 타다가 그냥 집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예, 뭐 콜이 너무 없어서 콜이 완전 죽었네요. 근데 뭐 연휴 끝난 첫, 첫, 첫 출근이니 다들 집에서 어, 피로도가 세니 쉬어야 되겠죠. 오늘 술 먹기 좀 쉬운 날은 아니지. 자, 이따 보시죠. 안양으로 가서 안양에서 또 한두 개만 더 타고, 그래도 오랜만에 영상도 찍고 나왔는데 돈 조금이라도 더 벌고 싶네요. 이따 보시죠. 자, 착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주변의 콜 상황은 매우 나쁜 것 같고, 시간은 아직 한 시밖에 안 됐는데 그냥 아까 거기서 버스 타고 집에 갈 수 있을 때 집에 갔어야지 제일 현명한 건가. 그래도 하나 올라가는 거 안 줄까요? 하나 안 줄까? 부, 분위기는 우선 안 줄 것 같긴 한데 진짜 딱 하나만 줬으면 좋겠는데, 요즘 안양에서 지금 시간은 사실 모르고 한 세 시? 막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단 한 번도 잡지 못하고 <laughs> 네, 셔틀 타고 갔는데, 그래도 한 시니까 올라가는 거 하나 주고 그것까지 타서 조금 더 벌이 좀 하고서 끝내고 싶다, 오랜만에 복귀니까 했는데 어찌될지 모르겠네요. 아니요, 아싸리 튀어나가는 콜을 주던가. 네, 주변에서 이따 보시죠.
짜잔 짜잔. 시간을 보면은 한 시 십 분에 예, 신정동 이걸 잡아서 넘어왔고, 넘어와가지고 이제 예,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벽산, 하여튼 착지가 바뀌어가지고 원래는 막 여기 어디였거든요. 근데, 근데 여기로 착지 바뀌어가지고 어, 제 입장에선 더 나쁘지 않네 이러고 있었는데 하안동까지 주네. 예. 아까 뭐야 비산동에서 잡은 거여가지고 킥보드를 타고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리였어가지고 일 점 몇 킬로였어가지고 타고 킥보드를 이제 찍 내리고 딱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바로 고객님하고 만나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또 살려주네요. 마무리도 같이 해버리겠습니다. 어차피 하안동 저거 강덕산로인 거 보면은 안 좋은 데인 것 같은데 사만 이천 원 포인트에다가 만 육천 포까지 합쳐질 것이고, 없고 오만 원, 오만 원, 그리고 없고 콜마너 하나 탄 것 같은데, 어라? 하나 탄 것 같은데 안 탔나요? 제 기억으로는 아까 하나 그 뭐지 상동 오는 거 하나 탔거든요. 하여튼 상동이 안 뜨네요. 네, 탔습니다. 상동 가는 거. 그리고 운행네요. 일직동 가는 거 하나 요렇게 탔네요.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더해 보면은 예, 이십일만 사천 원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고요. 내일 나타날게요. 오늘 운이 좋네요. 하나 더 탄 게. 예, 하안동을 줄 거라는 생각 못했고, 근데 강덕산로여가지고 하안동 저기 오지일 거여서 이따 보시, 이따가 말고 내일 보시죠.